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바도시광산입니다. 자, 오늘은 또 분해하는 시간이 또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것은 짜자잔. <clears throat> 으치. 후면부가 이렇게 생긴 거고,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전면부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자, 이거는 Tektronix라는 회사의 넘버 1740, Tektronix 1740, 무슨 계측기라고 하는데 정확한 사용 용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사용 용도는 잘 모르겠고 어디에 쓰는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무슨 인창 계측기라고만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볼 거 있나요? 그냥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뭔가 되게 고품격스러울 듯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뜯으면서 이게 지금 바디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바디도, 오, 이게 이렇게 쭉 빼지는 거네? 와우. 이 바디도 쇠가 아니라 그냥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우와, 이렇게 빼는 거였구나. 신기하네. 보이십니까? 내부? 우와, 이게 뭐야? 왠지 되게, 여기 보도 Made in USA 뭐라고 있네요. 기판도 구간 구간 있고, 어쨌든 뭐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씨. 오, 이렇게 빼는 거야? 오, 뭔가 딱딱딱딱 빠지게 돼 있고요. 우와, 씨. 두 개. 최첨단, 물론 뭐 최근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뭔가 되게 고품격스럽네요. 세 개.
이쪽도 뜯어봐야 되고. 좀 아쉽네요. 제가 이게 어디에 쓰는 건지 딱 알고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 어디에 쓰는 건지도 모르겠고 어떤 용도인지도 모르겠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뜯으면서는 뭔가 좋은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모르니까 그냥 막 뜯는 거죠. 누군가 이걸 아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제가 볼 땐 야, 저걸 저렇게 뜯는다고? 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뜯으면서 이게 뭐 하는지 아시는 분 계시면 아이고야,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빠지네. 아, 근데 요런 마감은 좀 허접하네요. 우와, 별렌치를 이용해서 또 풀어야 될 게 있네요. 이게 아니구나. 아이고.
진짜 뜯으면서 뭔지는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고가의 장비가 아닐까라는 마음은 계속 드네요. 이런 건 무슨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써 놓으셨네요. 다른 우리 국산 제품 저런 것들 써놓는 거는 약간 그 기술자분들만의 그건데, 기술자분들만의 암호. 뭐 그다음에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이것도 빼고 싶은데 이거는 잠시 보류. 이렇게 빼놓고요. 아이고, 이렇게 빼놓고요. 아야, 아파. 터지고 터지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 십자로도 해야 되고. 와우, 이것도 이렇게 빠지는 거네.
우와. 오, 요거는 이것도 빼놓고요. 오. 이쪽은 선을 끈, 자, 이렇게 또 한 덩어리 빼버리고요. 이것도 뭐야? 배터리인가? 이것도 분리해 놓고요. 이야, 기판이 아주 그냥 엄청 많네. 요거는 요거 기판은 다른 건 굳이 없는 것 같고, 여기 금핀 요것만 좀 활용성이 있을 것 같고요. 와, 정말 근데 대단한 장비 같긴 한데 몰라서 모르겠네요.
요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다 풀어야 되는구나. 조금 안 맞아가지고 이게, 약간 미리수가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강제적으로, 우와 씨, 엄청 안 되네. 엄청 강하네요. 오케이, 이렇게. 우와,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부산물들이 나왔네요. 야, 이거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야, 비싼 장비일 것 같습니다, 무조건. 저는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우와, 이게 뭐 모니터 그런 거겠죠? 모니터인데 어떠한 방식으로 여기에 설계가 돼서 눈금으로 나타내는 그런 장비인데, 뭔가 뒤에 생김새가 엄청 망원경 같아요. 이건 나중에 그냥 제가 한번 뜯어보는 걸로, 뜯어보는 걸로 하고 공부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지금 여러분 보시나요? 이런 기판이 3개가 나왔고요. 한번 자세히 쭉 한번 보시겠습니까? 쭉. 제 눈에는 뭐 그닥 없지만 여기 핀만 잘 들어오네요. 금핀으로 쫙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3개 다 모두 다 커넥터. 이거는 와, 이거는 그냥 뭐 청기판. 네, 요런데 커넥터들을 보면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이건 그냥 뭐 파워 기판 정도고요. 여기 또 뜯어보면 또 금으로 금도금 돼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판은 품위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판의 품위는. 이건 이제 코일. 이 판때기는 알루미늄. 플라스틱도 꽤 나왔지만 생각보다 플라스틱 이런 거 뭐 나오긴 했는데, 이건 뭐 제품에 비해서 플라스틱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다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 이건 좀 허접하네요. 끝에 마무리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자른 게 되게 좀, 이야, 다른 건 다 잘했는데 왜 이렇게 잘랐을까 하는 의구심도 드네요. 다른 분이 했나? 어쨌든 회사가 한 것 같진, 회사가 했다면 조금 미흡하네요. 자, 오늘은 Tektronix 1740이라는 계측기 한번 뜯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 저는 좀 신기했네요. 아, 근데 아까 좀 드라이버를 떨어뜨리면서 골반 쪽에 찍혔는데 조금 아프네. 어쨌든 Tektronix 1740이라는 계측기를 한번 뜯어보았습니다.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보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소 빵빵.